폴리곤 사건은 1997년 12월 16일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제38화 전뇌전사 폴리곤 방영 후 발생한 대규모 건강사고입니다. 해당 에피소드에서 지우 일행은 컴퓨터 세계에 들어가 폴리곤을 이용하여 네트워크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투 장면 중 피카츄가 10만 볼트를 사용하여 미사일을 폭발시키는 순간 화면이 빠르게 붉고 파란색으로 점멸하는 연출이 포함되었습니다. 강한 빛의 자극으로 인해 일본 전역에서 685명의 어린이들이 두통, 어지러움, 시력 이상, 구토 및 발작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포켓몬 쇼크라고 불리며 전 세계 애니메이션 역사상 유례없는 건강사고로 기록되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도쿄TV는 포켓몬 애니메이션 방영을 즉시 중단하였습니다. 이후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는 빛 효과 사용에 대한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도입하여 유사한 사고를 방지하도록 조치하였습니다. 하지만 포켓몬 애니메이션의 중단이 장기화되면서 시간 피해자 포함한 많은 시청자들이 재방송을 요청하였고, 결국 1998년 4월 1일부터 화면 점멸 효과를 수정한 후 다시 방영이 재개되었습니다. 실제로 문제를 일으킨 것은 피카츄의 전기 공격의 점멸 효과였지만 해당 에피소드의 주인공이었던 폴리곤이 사건의 희생양이 되어 이후 TV 애니메이션에서 폴리곤과 그 진화 형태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전 세계 애니메이션 제작자들은 빛 효과 사용에 대한 안전성을 재검토하였으며 광과민성 발작에 대한 연구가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이후 애니메이션에서는 고속 점멸 효과를 피하는 연출 기법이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미국에서도 포켓몬이라는 작품이 대대적으로 보도되면서 인지도가 급상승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으로 인해 발작이 유발되는 사건이 과거에도 보고된 적이 있어 익숙한 일이었지만 일본에서 700명 가까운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증상을 보인 사건은 전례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규모의 사고가 발생했다는 점은 곧 해당 작품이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방증으로 받아들여졌고, 이는 포켓몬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로 인해 북미 지역에서 포켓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이후 1998년 북미에서 애니메이션과 게임이 본격적으로 출시될 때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2020년 포켓몬 공식 트위터 계정이 폴리곤 did nothing wrong라는 글을 올렸다가 곧 삭제하는 일이 발생하였으며, 이는 폴리곤 사건에 대한 공식적인 반응으로 해석되었습니다. 비록 폴리곤은 게임 내에서 여전히 활발하게 등장하고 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포켓몬 애니메이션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포켓몬이 되었습니다.